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VIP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서가는 증권방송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8월 7일입니다. 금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금요일마다 여러분께 드리는 그런 말 단어가 하나 있죠. 바로 TGIF, Thanks God It's Friday. 오늘 또 성공 투자하셔서요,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모두 다 대박 내실 겁니다. 오늘 영상 순서는 어제 미국 시장이 또 한 번 랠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질주입니다. 우리 시장도 야, 이거 숭구리가 좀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어떤 예상을 보란듯이 하여튼 멀리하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 하여튼 뭐 변화 없이 좋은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시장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뭐 다우, 나스닥 다 상승했는데 다우에서 어제는 이제 보면은 이제 항공주들 여행 재개에 따라서 이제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상승을 했고, 이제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제 항공주들이 어제 좀 이제 비교적 근데 그 급등 나오는 아니고 꾸준한 상승을 보였고 이쪽이죠. 그런데 이제 뭐니 뭐니 크게 나오는 거 애플. 제가 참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일단 애플은 잠깐 우리 국내 증시 미치는 영향 잠깐 설명드릴 거고, 3.5% 정도. 그다음에 페이스북이 무려 6.5%, 뭐 구글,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비슷하고요. 그다음에 뭐 이제 또 이쪽으로 와서 넷플릭스 잘 아시죠? 스트리밍, 온라인 스트리밍. 그다음에 또 디즈니도 어제 2.5% 정도 급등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이 대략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뭐가 많이 올랐죠? 뭐 엑슨모빌이라든가 이런 산업재가 많이 올랐지만 오늘은 또 기술주, 대형 기술주 중심의 이런 종목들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결국 시수 양상을 보이면서 이쪽이 가고 또 한 주 누르고 다음에 또 얘가 튕겨서 오르고, 이게 바로 대세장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어제 이제 뭐 나스닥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해외 차트. 일단 나스닥을 보게 되면은 역시 1% 정도 급등이죠. 양봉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지금양은요, 뭐 조정했을 때는 뭐 절호의 찬스고 그냥 추세를 보면서 시세를 즐기는 장이 아닌가 생각도 들어요. 다우도 이렇게 뭐 꾸준한 상승이죠. 다우도 참 차트가 이뻐요. 이게 변곡 이러면서 5일, 10일, 20일에 이제 밀집된 구간에서 탁탁 위로 치고 올라오죠. 그러니까 주도 섹터는 나스닥이고 그 팔로우업해서 가는 것도 역시 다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이제 오른 종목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일단 월트 디즈니가 어제 급등을 했어요. 2.5%. 뭐 미국 시장 뭐 2% 정도 오르면 급등하고 생각하잖아요. 2%, 2.5% 급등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디즈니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테마파크 있잖아요. 뭐 다 아시겠지만 테마파크에서는 뭐 굉장히 안 좋아요. 왜냐면 이거 뭐 코로나19 때문에 뭐 개장을 안 하고 그러니까 뭐 5조 원을 적자를 봤다고 그러는데, 이제 얘가 참 뭐가 살리냐면 이게 바로 패러다임인데요. 디즈니 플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와 비슷하게 해가지고 디즈니 플러스가 뭐 하느냐면은 그 온라인 쪽 있잖아요. 온라인 영화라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온라인 영화 그렇게 이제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 하는 건데, 이것이 이제 뭐 하여튼 이것이 선보인 지 한 9개월 만에 6천만, 예? 6천만 그 유료 가입자를 여러분들 했다고 그러죠. 6천만이면 대단하죠. 유료 가입자가. 뭐 넷플릭스도 뭐 9달러 이렇게 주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보는데 이제 뭐가 이제 또 앞으로 기대가 되냐면, 새롭게 개봉할 얘가 이제 그 온라인에서 저기 오프라인에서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뮬란 이것이 극장 개봉을 개봉을 포기를 하고 온라인에서 한다고 그래요. 뮬란이 상당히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블록버스터급이 될 것 같은데, 이것을 대략 우리나라도 한 35,000원 정도 한다고 해서 뭐 논란이 있지만, 이제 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미 주가가 뭐 5조 적자 본 것은 다 이제 시장에서 이것은 이제 다 흡수한 거죠. 미래를 보는 거죠. 그래서 디즈니가 올랐고, 그 다음에 좀 우리가 많이 어제 급등 났던 게 페이스북이에요. 어? 페이스북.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은 뭐 그동안 뭐 이런 뭐 독점이라든가 뭐 반독점 뭐 이게 때문에 이게 주가 급락하고 뭐 그랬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걸 또 타고 올라오죠. 이게 지금 대세장의 특징이고, 어제 이렇게 올라온 건 중국 틱톡을 베낀 릴스, 예, 우리나라 카톡, 틱톡, 뭐 릴스 그런 식으로 보면 되는데, 릴스를 거의 베꼈다고 그러는데 그 모멘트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했단 말이에요. 참 음선을 이렇게 줬을 때 공략하고 딱 하고, 예, 이 참 대단한 거죠. 어쨌든 페이스북도 올라오고, 근데 제가 이제 치는 것은 결국 애플이에요. 애플은 여러분들 이게 상징적인 기술주가 이제 이게 성장주냐, 이게 삼성이 성장주냐 가치주냐, 그 어떤 그 중간에 있잖아요. 근데 애플도 저 그렇게 봐요. 야, 이게 지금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이제 아람코를 제치고 시총 1위 기업 아닙니까? 이게 바로 그 상징적인 기술주의 어떤 그 의미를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어요. 그래도 이타면 갭 상승 가져오고, 이게 원래 이제 강세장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물 수제비라서 탁 여러분들 시골에서 사실 분들 물을 착 돌멩이 던지면 땅땅땅땅 튀잖아요. 이게 바로 물 수제비죠. 똥똥똥 갭 상승하는 거거든요. 이게 전형적 강세장의 특징인데, 그 애플이 그걸 이제 대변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애플도 어제 또 사상 최고가 대단하죠. 근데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디즈니도 저는 이제 좋게 보고, 디즈니 플러스라는 새롭게 또 성장 동력이 있잖아요. 그게 다 이제 온라인 서비스 아닙니까? 커뮤니케이션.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애플은 이것은 정말 패러다임 shift를 가져오는 거다. 스티브 잡스가 대단한 거죠. 예, 아이패드를 비롯해서 아이폰 이런 것들을 해서 근데 그가 꿈꿔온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서 역시 리딩 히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국 시장 간단히 이해하시면 되고, 어제 이제 우리 시장이 보게 되면은 잠깐 나와 말씀드렸지만 자동차라든가 또 일부 대북주라든가 비료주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자동차도 어차피 현대차는 저는 우리 국내 기관들의 쏠림 현상이 있는데 글쎄요. 뭐 전기차도 이제 좀 기대감이 내년에 좀 뭐 좋다고 얘기가 나오긴 나옵니다만은 뭐 수소차도 그렇고, 근데 사실 다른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국제적인 경쟁 관계에 있기는 하죠. 근데 좀 좋아지기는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현대 구간에서는 현대차를 잠깐 보게 되면은 과열 구간으로 좀 봅니다. 기술적으로. 뭐 롱텀은 괜찮겠지만 이렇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장의 특징이 뭐냐면 어제 막 눌렀을 때 매수를 해야죠. 그래서 이것도 15만 원 찍긴 찍을 거예요. 근데 15만 원 찍으면 여기서 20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할까? 어제도 잠깐 설명했지만 이렇게 있는 종목이 이때 매수하는 것이 그 조급한 마음을 조금 늘어뜨리고 이럴 때 매수하시면 결국 수익난다는 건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건 많이 오른 종목들, 이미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종목들보다는 역시 IT에서 눌림을 준 종목들이 좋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오해하지 마세요. 현대차 이거 보게 되면 연봉을 보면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양면에서 이번 이제 이게 또 죽을 때만 죽었죠. 23, 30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 제가 그때 6만 원까지 갔잖아요. 거의 5분의 1 토막, 4분의 1 토막 났잖아요. 그래서 이제 rebounding이 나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디즈니하고 그런 비슷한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는데 나쁘다는 건 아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제가 또 아침부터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그저 2박 3일을 맞춰 못 참는 조급증을 가지면서 매매하면서 이거 뭐 현대차 좀 이제 다음 이게 지금 뭐 단기 고점이다라고 얘기하면 또 이거 들고 계시면 또 싫어해. 참 묘합니다. 어쨌든 그 뭐 본인의 다 해석이고 선택이니까 제가 그 영역까지 뭐 여러분들 뭐 침범할 생각 없습니다만 일단 전문가로서 단기적으로는 여기서는 오를 수는 있지만 크게 먹을 구간은 아니다. 크게 먹으면 이런 때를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또 그 조비 같은 거, 즉 황맥기에서 나왔지만 조비라든가 효성 OMB, 이제 또 비가 그치면 그런 것들은 그닥 이미 이제 그 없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또 대북주야 뭐 돈을 송금하든 뭐하든 맨날 그 정치인들 이해관계에서 쥐락펴락하는 그런 것들이고, 제가 이제 애플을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뭐냐면 패러다임 shift와 맞게 그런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럼 우리 시장에서 애플에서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것이 저는 여러분들 ITM 반도체라고 봅니다. ITM 반도체는 애플뿐이 아니에요. 실은 다 뭐 삼성전자 거의 반반씩이라고 보면 되는데, ITM 반도체는 어제까지 3음도예요. 이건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 이때도 5만 9천에서 6만 원대 다 수익 드렸기 때문에 오늘 또한 3음도 음봉 3개를 주어서 오늘 관심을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기타 뭐 LG 이노텍도 있고 그런데 뭐 다 살 수가 없고 또 이제 보게 되면은 BH 요것도 이제 FPCB가 다 그런 쪽 아니에요. BH도 오늘 서서히 좀 이제 역헤드 숄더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 이런 것들 괜찮고, 그 다음에 DKT 자회사 이런 것도 지금 오늘 뭐 어제 조금 위에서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이런 것도 관심거리에 둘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도로 이제 애플이 이제 급등했잖아요. 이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와 함께 오늘 또 IT 쪽에서 상승이 기대되는 황맥기가 잡은 또 멋진 종목도 있으니까 그건 제가 우리 VIP 회원용으로 남겨드릴게요. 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디즈니 플러스 가져가는 거 우리 뭐 스튜디오 드래곤도 있고 그러겠지만 그것도 관심을 두시고 넷플릭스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진짜 기술적에서 봐야 될 게 뭐니 뭐니 해도 ITM 반도체. 예, 저는 이제 코스닥에서 제2의 삼성전자로 봅니다. ITM 반도체를. 뭐 다른 것들도 있지만 좋은 것들도 있지만 뭐 SNS텍도 있고 동진쎄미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이 지금 ITM 반도체는 제가 25,500원 상장 첫날부터 이 회사 미래 성장성을 보면서 집중적으로 우리 VIP 공략에서 지금 트리플 이상 뭐 고점 매도 저점에서 실제 계좌는 한 4배 다 4-5배 난 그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top pick으로 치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 말씀 드리면 이거 어떤 거 사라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뭐 주말장이고 간단히 아까 예고해드린 대로 애플이 가져다주는 우리 반사 이익이 기대되는 그런 IT 종목들 잠깐 소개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 오늘 주말장이지만 포기할 수 없는 황맥기가 잡은 맥점 공략 종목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시리즈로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근에 패턴에서 이제 황맥기가 몇 개 패턴이 있는데 급등 수익을 안겨준 거 제가 오늘 예고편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또 팁으로도 받아들여주시고, 그럼 어제부터 했던 것도 볼게요. 자, DKT. 오늘 이런 패턴을 또 공략으로 저는 항상 미리 예고편을 드리는 거예요. 왜? 황맥기는 장이 끝나면 그 다음날 급등한 종목을 미리 찍어내는 거거든요. DKT 한번 볼까요? 자, 어제 뭐 다른 아까 뭐 현대차 뭐 이런 또 화학 그런 것들 많이 올라서 그렇지만 이것도 어제 우리가 23,500원 사서 25,150원까지 이것도 어제 7% 수익이, 이것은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계좌에서 7%, 6%, 7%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충분히 다 매수가 줬어요. 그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께 예고해 드렸죠. 뭐였죠? 그 다음에 그때 제가 여러분들 그 수젠텍에서도 날아갈 종목이 있습니다. 이런 패턴입니다. 공통점이 있나 없나 보세요. 주식을 과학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바로 휴마시스였습니다.
휴마시스 첫 번째 황맥기에서 포착된 게 이 구간. 근데 저는 이거 동전주는 싫어하니까 이때부터 하여튼 거의 4-4배 올랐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 함께 하십시다, 함께 하십시다 라고 했던 게 바로 여기였습니다. 상한가 빵! 그 다음에 또 이틀 동안에서 46% 급등했습니다. 이런 패턴들 눈여겨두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미리 말씀드린 이런 패턴 공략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수젠텍 비슷하죠. 이때도 해서 급등 나오고 음산 다음에 공략에서 멋지게 급등이 나오죠. 오늘 주말장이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우리는 이런 종목들 공략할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한 꼭지 더. 이제 알테오젠, 제2의 알테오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의 황금 맥점이 될 겁니다. 저점. 그동안 야 이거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망설였던 분들 어제 눌림을 줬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A, B가 있는데 이미 한 종목은 뭐 A는 우리가 일부 수익 실현하고 다시 저점 노리고 있고요. 오늘 B가 그야말로 아주 어제 또 눌림가를 줬거든요. 그래서 15% 필수 포트였던 거예요. 오늘 절호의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제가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저는 뭐 우리 그 영상 보시는 분들 밑에 보면은 좋은 정보 무료 톡방 참여하시면 공짜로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동안 이제 수익에서 상당히 소외되고 힘드셨는 분들 오늘 주말장에만 절대 포기할 수 없을 겁니다. 운영자한테 제가 말해 놓을 겁니다. 오늘은 그냥 회비 버시라고 공짜로 해드리고 실제 시작을 8월 10일부터 하는 걸로 할 테니까 오늘은 제가 그냥 여러분들 미리 서비스 해드릴 관심 있는 분들, 그래서 오늘 회비 버시고 또 다음 주부터 수익 빵빵하게 하시면 됩니다. 회비 때문에 좀 망설이는 분 계시는데 우리 방에서 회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여기에서 이제 MTNW에서 최우수 전문가는 다 아시죠? 회원수 1등, 수익률 1등입니다. 이 회원가입 누르시면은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제 지금 또 할인해 드리고 있으니까 한 달 77만 원, 특히 세 달은 190만 원 이렇게 해서 가입하셔서 오늘 또 멋지게 한번 수익 내세요. 주말장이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는 게 아니고 오늘은 그냥 제가 무료 서비스 해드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따 이제 8시 이후부터 2077-6200 1600-508 이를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담하셔도 예, 거기에서 직원들이 운영자들이 예, 여러분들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두 꼭지 말씀드렸습니다. 휴마식스, 수젠텍, 그거에 의해서 오늘 황금 맥점이 잡아주는 또 어떻게 애플의 그런 어떤 반사이익을 기대되는 IT 하나 그런 패턴. 그다음 또 두 번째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제는 제2의 알테오젠 요거 한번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꼭 뭐 요즘 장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까다로운데 기죽지 마시고요. 좋은 정보 선양과 함께 꼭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